네, 요한계시록 18장 1절부터 8절까지 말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저부터 읽겠습니다. 이 일 후에 다른 천사가 하늘에서 내려오는 것을 보니 큰 권세를 가졌는데 그의 영광으로 땅이 환하여지더라.
힘찬 음성으로 외쳐 이르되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큰 성 바벨론이여, 귀신의 처소와 각종 더러운 영이 모이는 곳과 각종 더럽고 가증한 새들이 모이는 곳이 되었도다.
그 음행의 진노의 포도주로 말미암아 만국이 무너졌으며 또 땅의 왕들이 그와 더불어 음행하였으며 땅의 상인들도 그 사치의 세력으로 치부하였도다 하더라.
또 내가 들으니 하늘로부터 다른 음성이 나서 이르되 내 백성아, 거기서 나와 그 죄에 참여하지 말고 그가 받을 재앙들을 받지 말라.
그의 죄는 하늘에 사무쳤으며 하나님은 그의 불의한 일을 기억하신지라.
그가 준 그대로 그에게 주고 그의 행위대로 갑절을 갚아주고 그가 섞은 잔에도 갑절이나 섞어 그에게 주라.
그가 얼마나 자기를 영화롭게 하였으며 사치하였든지 그만큼 고통과 애통함으로 갚아주라. 그가 마음에 말하기를 나는 여왕으로 앉은 자요 과부가 아니라 결단코 애통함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니, 그러므로 하루 동안에 그 재앙들이 이르리니 곧 사망과 애통함과 흉년이라.
그러므로 하루 동안에
그가 또한 불에 살라지리니 그를 심판하시는 주 하나님은 강하신 자이심이라.
강하신
아멘. 이 요한계시록의 말씀은 정말 이 땅에서 살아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예배하며 또 하나님의 보좌를 바라보며 이 땅을 살아가도록 우리를 격려하고 또 위로해주는 그런 책일 뿐만 아니라 아주 심각하고도 무서운 경고를 담고 있는 또 그런 말씀이기도 합니다. 이 세상이 얼마나 위험한 곳인지, 그래서 우리가 정말 하늘의 보좌, 저 천상의 보좌를 바라보며 이 땅을 살아가지 않으면 우리는 반드시 이 땅에 부어질, 이 세상에 부어질 그 하나님의 심판을 함께 맞게 되는 그런 운명에 처할 수밖에 없음을 아주 심각하게 경고하는 그런 책이 요한계시록이죠. 그래서 요한계시록의 첫 부분은 그 일곱 교회, 소아시아 지역에 있었던 그 일곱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책망과 아주 무서운 경고의 말씀으로 요한계시록이 시작하고 있는 겁니다. 사실 우리를 살리는 것, 우리를 그와 같은 위험으로부터, 우리를 그와 같은 정말 심각한 위험으로부터 우리를 건져내고 구원하는 것은 바로 천상의 보좌를 바라보며 살아가는 것에 있음을 요한계시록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책이죠. 1절에 보면 이렇게 오늘 시작합니다. 이 일 후에 다른 천사가 하늘에서 내려오는 것을 보니 큰 권세를 가졌는데 그의 영광으로 땅이 환하여지더라. 자, 천사가 하늘에서 내려옵니다. 그리고 그의 영광이 얼마나 대단한지 땅이 환하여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힘찬 음성으로 외쳐 이르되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큰 성 바벨론이여, 귀신의 처소와 각종 더러운 영이 모이는 곳과 각종 더럽고 가증한 새들이 모이는 것이 되었도다. 자, 이 천사를 통해서 이 대단한 권세를 가진 이 천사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땅이 환하여지는 그 순간 어둠의 장막에 덮여있던 세상의 실체와 현실이 드러나게 됩니다. 그렇게 견고하게 세워져 있는 세상처럼 곳처럼 보였던 그 세상이 사실은 무너져 있는 곳임을 보게 되는 것이죠. 이 하늘에서 내려오는 천사의 큰 빛으로 땅이 환하여지는 순간, 아, 이렇게 견고하고 위대해 보였던 큰 성 바벨론은 다 무너져 있는 상태임을 보게 되고, 그리고 그 무너진 바벨론 안에는 귀신들이 살고 있는 귀신의 처소로 가득하고 각종 더러운 영이 모이는 곳, 각종 더럽고 가증한 새들이 모이는 곳이 되었음을 이제 보게 되는 것이죠. 정말 이 세상은 참으로 찬란합니다. 그렇죠? 위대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서든지 이 세상을 우리는 더 누리기를 원하고 이 세상을 사랑하죠. 그러나 그것이 다 지금 우리의 눈이 가려져 있기 때문임을 오늘 요한계시록은 우리에게 가르쳐줍니다. 이 세상을 바라보는 하늘의 빛이 비춰주는 순간 우리는 이 세상의 실체에 대해 눈이 열리게 되는데, 이 세상은 견고하게 세워져 있는 곳이 아니라 완전히 무너져 있는 곳이고 귀신의 처소와 더러운 영이 모여있는 더러운 곳임을 보여주는 것이죠. 마치 우리가 오랫동안 이렇게 오랫동안 들어가지 않았던 어떤 지하실이라든지 그런 방이라든지 3년, 10년 사람의 인적이 드나들지 않았던 그런 장소에 들어가는 순간 그곳에 아주 더러운 동물, 쥐나 바퀴벌레나 먼지나 이런 것들이 가득한 것처럼 바로 세상이 지금 그런 모습임을, 빛이 비춰지는 순간 이 세상의 현실과 실체가 우리 가운데 드러나는 것이죠.
그러면서 3절에 그 음행의 진노의 포도주로 말미암아 만국이 무너졌으며, 자, 그렇다면 그 큰 성 바벨론이 무너진 이유가 뭐냐? 음행의 진노의 포도주 때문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음행의 진노의 포도주로 말미암아 만국이 무너졌다. 이 포도주는 어떤 포도주인가? 진노의 포도주입니다. 진노의 포도주. 이 포도주, 와인. 그렇죠? 이 와인은 많은 사람들이 사랑하는 그런 술이죠. 그런데 이 포도주가 진노의 포도주다. 진노를 일으키는 포도주다. 그렇다면 이렇게 진노를 일으키는 포도주는 도대체 어떤 포도주인가? 바로 음행의 포도주에 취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진노로 말미암아 이 만국이 무너졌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음행, 음란, 이것은 반드시 무너지게 만듭니다. 그것이 개인의 삶이든 그것이 나라와 민족이든 음행은 그 나라를 반드시 무너지게 만듭니다. 그리고 그 인생을 반드시 무너지게 만듭니다. 왜냐하면 음행은 그 사람을 더럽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그 음행은 그 사람을 더럽게 만들기 때문에 거룩하신 하나님은 그 더러운 사람을 또는 그 더러운 만국을 반드시 심판하신다, 무너뜨리신다, 파괴하신다라는 것이죠. 진멸하신다. 또 땅의 왕들이 그와 더불어 음행하였으며 땅의 상인들도 그 사치의 세력으로 치부하였도다 하더라. 땅의 왕들이, 그렇죠? 우리 며칠 전에 음녀로 상징되어진 사단 마귀. 예, 음행은요, 그래서 이 마귀와 음행하는 겁니다. 이 마귀와 간음하는 게 음행입니다. 왜냐하면 이 음행의 영이 사단 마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람하고 간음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마귀와 간음하는 겁니다. 이 땅의 왕들이 그와 더불어 음행하였으며 땅의 상인들도 그 사치의 세력으로 치부하였도다 하더라. 이 음행과 사치, 이것이 바로 이 세상에 하나님의 심판이 임할 수밖에 없게 되었던 이유고, 그리고 그것이 바벨론이 무너진 이유임을 이 하늘에서 내려온 천사의 빛으로 말미암아 비추어지게 되는 것이죠. 이와 같은 눈이 우리 모두에게 열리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음행을 달콤하게 바라본다면 정말 그것은 위험한 상황이겠죠. 음행을 이와 같은 사단 마귀와의 음행이라고 볼 수 있는 눈, 이 큰 성 바벨론이 이미 다 회파되어 더러운 귀신들이 모여 사는 귀신의 처소라고 볼 수 있는 눈, 그 눈을 우리 모두에게 열어 주시옵소서. 이것이 오늘 이 새벽에 우리의 기도입니다. 또 내가 들으니 하늘로부터 다른 음성이 나서 이르되 내 백성아, 거기서 나와 그의 죄에 참여하지 말고 그가 받을 재앙들을 받지 말라. 그렇습니다. 그 눈이 열려야 이 세상으로부터 나옵니다. 그 눈이 열려야 이 세상을 더럽게 여길 수 있고 이 세상을 사랑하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그 눈이 열리지 않는 한 우리는 이 세상에서 나갈 리가 없고 이 세상을 사랑하는 것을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하늘에서 내려온 이 천사가 그 영광으로 그 땅을 환하게 비춘 후에는 큰 음성이 나옵니다. 그리고는 외칩니다. 내 백성아, 거기서 나와라. 그 큰 바벨론 성에서 나와라. 그의 죄에 참여하지 말고 그가 받을 재앙들을 받지 말라. 자, 거기서 나오라. 그 이야기는 이 세상에서 나오라 이야기가 아닙니다. 어떻게 해서 세상에 사는 우리들이 어떻게 세상에서 나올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는 결코 세상에서 나올 수가 없고 나와서도 안 됩니다. 우리는 거룩한 세속성을 유지해야 합니다. 이 세상을 떠나 있지만 세상 속에 살아가는 이 거룩한 세속성이죠. 하나님의 복음의 빛과 소금됨을 이 세상 바깥에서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이 세상 속에서 드러냄으로 부패한 이 세상을, 짠맛을 잃어버린 세상을 다시 짜게 만들고 빛을 잃어버린 이 세상을 다시 빛이 있게 하는 세상 속에서의 소금과 빛, 거룩한 세속성이죠. 세상 속에 있지만 거룩함을 타협하지 않고 거룩함을 유지하면서도 세상 속에 거하는 것, 이것이 바로 거룩한 세속성이요, 그리고 그것이 교회의 사명입니다. 그렇다면 내 백성아 거기서 나와, 이건 무슨 얘기일까요? 우리가 어떻게 이 거룩한 세속성을 유지할까요? 그의 죄에 참여하지 않음으로, 세상 속에 있지만 세상의 죄에 참여하지 않음으로, 세상에 속하여 살아가고 있지만 그러나 그 세상의 죄를 거부함으로 우리는 세상의 소금으로, 세상의 빛으로 거룩한 세속성을 우리는 지켜낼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세상 속에 살면서 세상의 죄에 참여하는 그 순간 우리는 우리의 거룩함을 잃어버리게 되어서 짠맛을 잃어버리게 되고 빛을 잃어버리게 되는 그런 지경에 처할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것이 지금 이 소아시아 지역에 있었던 일곱 교회가 당면한 위기의 본질이었습니다. 세상 속에서 세상적으로 변화되어지는 교회, 바벨론에 있으면서 바벨론화 되어져가는 교회, 그것이 바로 소아시아 일곱 교회의 위기의 본질이었고, 하나님은 바로 이 요한계시록이라는 이 환상을 통해서 그렇게 점점 조금씩 조금씩 이 바벨론의 포도주에 취해져 가고 물들어져 가고 있는 이 교회를 깨워 더 이상 완전한 소망을 잃어버리기 이전에 이 교회가 다시 세상에서 나와 그의 죄에 참여하지 않고 잃어버린 그 거룩함을, 잃어버린 그 구별됨을 회복시키기 위한 하나님의 무서운 경고의 말씀을 이 시간 이 요한계시록을 통해서 이 땅의 모든 교회들에게 지금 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거기서 나와 그의 죄에 참여하지 말고 그가 받을 재앙들을 받지 말라. 그렇죠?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시는 이유는 반드시 재앙이 임하게 될 것이기 때문에. 그의 죄는 하늘에 사무쳤으며 하나님은 그의 불의한 일을 기억하신지라. 그가 준 그대로 그에게 주고 그의 행위대로 갑절을 갚아주고 그가 섞은 잔에도 갑절이나 섞어 그에게 주라. 그가 얼마나 자기를 영화롭게 하였으며 사치하였든지 그만큼 고통과 애통으로 갚아주라. 갚아주라. 그렇죠? 그가 마음에 말하기를 나는 여왕으로 앉은 자요 과부가 아니라 결단코 애통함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니, 그러므로 하루 동안에 그 재앙들이 이르리니 곧 사망과 애통함과 흉년이라. 그가 또한 불에 살라지리니 그를 심판하시는 주 하나님은 강하신 자이심이라. 이것이 이 세상의 죄에 참여한 이 바벨론에 속한 사람들 또한 거룩함을 잃어버린 사람들의 운명이고 그들에게 부어질 최종적인 하나님의 심판입니다. 거기서 나와 그의 죄에 참여하지 말고 그가 받을 재앙들을 받지 말라. 하나님은 갚으시는 분이십니다. 행위대로 갑절을 갚아주신다. 그렇죠? 우리의 행위, 그것대로 하나님은 갑절이나 갚아주시는 분이에요. 그러므로 거기서 나와 그의 죄에 참여하지 말고 그가 받을 재앙들을 받지 말라. 이것이 하나님 오늘 이 새벽에 우리들에게 주시는 경고입니다.
저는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이 하나님의 다급함이 느껴집니다. 여러분, 건물을 무너뜨릴 때 그 건물에 누군가가 남아있다면 어떡하겠습니까? 그 건물을 무너뜨리기 전에 큰 방송으로 혹시라도 누군가가 이 건물 안에 지금 남아있다면 당장 지금 나오십시오 외치지 않겠습니까? 아주 다급하게 외치지 않겠습니까? 사람이 그 안에 들어가 있는데 어떻게 그 건물을 허물 수가 있겠어요? 그곳에 내 자녀가 있다면 그 건물을 허물 수가 있겠습니까? 저는 오늘 이 본문을 통해 어떤 나라가 다른 나라를 침략해 들어가기 전에 그 땅에 있는 자기 국민들 대피 명령을 하는 것처럼 다급한 목소리가 들려집니다. 이제 곧 24시간 내에 이 나라에 있는 군사시설을 폭격할 텐데 혹시라도 그 지역에 있는 우리나라 국민들은 빨리 우리나라가 준비한 비행기를 타고 이 땅을 떠나십시오. 그렇게 외치지 않겠습니까? 저는 오늘 이 본문이 바로 그런 어떤 다급한 그런 간절한 외침으로 들려집니다. 거기서 내 백성아 그러시죠. 4절에 내 백성아, 내 딸아, 내 아들아. 그래요, 여러분, 지금 이 경고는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에 대한 경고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을 향한 경고예요. 하나님의 자녀들을 향한 경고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을 향한 경고입니다. 거기서 나와 그의 죄에 참여하지 말고 그가 받을 재앙들을 받지 말라. 이 큰 바벨론, 이미 이 바벨론은 더럽고도 더럽고도 더러운 영이 모여있는 귀신의 처소이니 음행과 사치와 탐욕과 교만과 오만과 하나님을 대적하는 그런 더러운 영이 지배하는 세상이니 그 세상의 죄에 절대로 참여하여 너의 영을 더럽히지 말고 너희의 몸을 더럽히지 말고 그렇게 하여 너희가 이 땅에게 임할 하나님의 재앙을 받지 말라. 이것이 하나님의 간곡한 외침이요 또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아주 강력한 경고입니다. 하나님, 오늘 이 새벽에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우리가 이 세상에 살아가지만 그러나 이 세상에 속하지 않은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의 구별됨을 우리 가운데 이 시간 다시 회복하여 주시옵소서. 반드시 하나님은 우리의 행위대로 갚으시는 분이심을 기억하고 하나님, 우리의 모든 더럽혀진 마음과 생각과 육체와 몸을 다시 한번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피로 씻어주시고 날마다 날마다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만을 의지하여 이 더러운 세상 속에서 우리의 더러움을 날마다 씻는 그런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그 방법밖에 없습니다. 이 세상 속에 살면서 우리가 어떻게 이 세상에서 더럽히지 않는가? 우리를 깨끗하게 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피만을 날마다 노래하고 붙잡고 의지하고 고백하는 것. 날마다 씻는 겁니다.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피를 붙들고 나의 죄를 자백함으로 날마다 나를 깨끗이 씻어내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가 이 더러운 귀신의 처소에서 살아가는 합당한 우리의 자세요, 또 우리의 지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이 복음인 것이죠. 이 세상 속에서 이 세상이 받을 재앙으로부터 우리를 구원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의의 옷을 입는 것입니다. 오늘 이 새벽에도 하나님, 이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의 옷을 입습니다. 그리고 그 대속의 의만을 노래합니다. 그 대속의 의만을 자랑합니다. 그리하여 이 더럽고 이 더러운 이 귀신의 처소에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정말 하나님의 거룩하고 구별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성령의 권능을 받게 도와주시고, 그래서 이 마지막 때에 이 땅에 임할 이 모든 심판으로부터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의의 옷을 입을 때, 그리고 그 의의 옷만을 우리가 자랑할 때, 그때 성령이 우리 가운데 임하여서 우리로 하여금 이 세상을 이기는 힘을 주실 줄을 믿습니다. 오늘 이 새벽에 그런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부어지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이 경고의 말씀을 우리 아멘으로 받습니다. 정말 이 귀신의 처소, 이 더러운 향락과 교만과 오만과 거짓과 미혹으로 가득한 이 귀신의 처소에서 우리가 날마다 호흡하며 살아갑니다. 정말 우리의 힘과 노력으로는 이 더러운 세상에서 우리 자신을 건져낼 수 있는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이 더러운 세상에서 우리를 구원할 수 있는 다른 길이 없고 다른 이름이 없음을 이 시간 고백합니다. 주님, 오늘 이 새벽에도 우리를 의롭다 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의의 옷을 입습니다. 대속의 그 은혜를 찬양합니다. 노래합니다. 호흡합니다. 한시도 이 십자가 대속의 은혜를 떠나기를 원치 않습니다. 그것만이 우리가 이 세상 속에 살아가면서도 이 세상의 죄에 참여하지 않을 수 있는 유일한 길임을 오늘 이 새벽에 우리를 다시금 깨우쳐 주시고, 오늘도 세상으로 돌아간 우리 모두가 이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로 말미암아 이 세상을 넉넉하게 이기며 이 세상에 거룩한 충격을 가하는 거룩하고도 구별된 성도의 합당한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오늘 이 새벽 우리에게 은혜와 능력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